안녕하세요. 제가 2달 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제가 드디어 멘탈이 좀 나갔었어요. 이 주식의 투자에 있어서 이 정신력인 요소, 그리고 존버를 해야 되는 그렇게 버티는 능력이 중요한데 제가 이런 것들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면서 생각했던 내용도 뭐냐면, 내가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버티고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서 이렇게 내 생각을 얘기하고 그리고 공감을 하고 지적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종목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제가 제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택트주가 선생님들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상승을 했거든요. 엄청 상승을 해서 리얼티인컴 빼고 사이먼 프로퍼티나 아니면 제가 주력으로 들고 있던 그린 리얼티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올렸어요. 다른 것도 많이 올랐죠. PK라든지 아니면 EPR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올랐었는데, 근데 제가 이게 오르고 나니까 뇌동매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과연 이게 맞는지, 나는 젊은데 20대 후반에 노동자인데, 그래서 제가 이런 테슬라라든지 아니면 유명한 주식으로 갈아타는데 여기에서도 많이 먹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그렇게 막 좋은 성과는 거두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유명하다는 주식 쫓아다니고 니오라든지 샤오펑이라든지 니콜라 아니면 그런 거 유튜브 보고 좋다 좋다 하는 거는 쫓아다닌 거죠. 근데 그러면서 계속 뇌동매매를 반복하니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buy and hold를 했으면 이 상승폭을 그대로 먹는 건데, 저는 샀다 팔았다 또 그 불안해서 팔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이익은 못 얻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또 손실을 많이 받는 게 그 너구리에서 그 오일 3배죠. 오일 3배에 들어가서 이게 또 좋다 해서 들어갔더니 돈을 좀 까먹고, 그리고 블랙베리 이게 또 그 아마존이랑 협업한다 해서 들어갔는데 이번에 또 폭락을 하면서 또 제가 돈을 좀 까먹고, 이런 식으로 약간 돈을 까먹다 보니까 돌아온 거는 결론적으로 제 초기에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를 유지하지 못해서 잃었는 돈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그냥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대로 배당주, 그 다음에 언택트주를 buy and hold만 계속 꾸준히 했어도 좋았을 건데 그 배당에 그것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손해만 많이 보게 됐다라는 거죠. 그게 정말 아쉬운데 그래도 다시 멘탈을 잡고 초심을 잡았어요. 제가 그 한국 주식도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시작을 하면서 뭘 했냐면, 솔직히 반도체 슈퍼사이클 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들어가기에 약간 좀 높은 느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삼전을 제외하고 삼성전기나 이런 거 제외하고. 그래서 그냥 두 개를 했습니다. 연금저축계좌에 월 34만원을 코덱스 은행에 넣고요. 그 다음에 IRP를 월 25만원에서 TDF 펀드, 제가 은퇴할 때를 맞춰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두 개를 가입을 새로 했습니다. 코덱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저희가 이제 그 코덱스나 뭐 타이거나 똑같은데 은행주들이 지금 현재 많이 올라와 있는 한국 주식 중에서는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국은 평균이 PER이 5 정도고 미국도 은행주를 뭐 좀 PER 10 정도로 보고 있는데 상당히 valuation이 낮게 평가가 돼 있죠. 그런 부분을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 그 다음에 Fed에서 2022년까지 그 제로금리를 유지한다고 했으니까 2023년에 분명히 금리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럼 제가 월 34만원씩 21년, 22년에 모은다고 쳤을 때 34 곱하기 뭐 23년 1월이라 쳐도 24가 되죠. 그럼 이게 최소한 한 1,000만원 정도, 돈 1,000만원 정도의 수익률을 좀 본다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코덱스 펀드에 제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미국 주식도 다시 초심으로 돌아와서 평단가만 높아졌죠. 제가 요 네 가지 종목에서 더 이상 추가로 뭔가 알파로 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다시 구매하면서 평단가가 좀 높아졌는데 얘는 샀다 다시 팔았어요. 세금 때문에. 그래서 리얼티 인컴, 그린 리얼티 평단가만 높아졌어요. 54불에 매도했는데 47불에 구매해서 평단가만 높아졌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제 주식이기 때문에 다루면서 계속 꾸준히 매달 나오는 배당금 한 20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배당금만. 약간 이자 내는 거랑 퉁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메꾸는 쪽으로 해서 계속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좋은 배당주가 있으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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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